자, 이게 여섯 번째 홀이에요. 여섯, 이게 좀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 커브가 꽂힌 데가 원그린이고, 이 중간에 카트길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운이 좋으면 카트를 넘어갑니다. 파포. 어려운 코스는 아니에요. 릴로안 골프클럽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페어웨이가 좁다 보니까 정교한 샷을 요구하는 곳이지, 진짜 아마추어 분들이 저처럼 백을 금방, 백에서 이제 금방 구십 타로 내려오신 분들, 백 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정말 쉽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곳 중에 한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카가얀 디오로에 살 때도 이제 골프장을 뭐 했는데, 저도 은근히 필리핀, 뭐 한국에서도 조금 다녔고, 근데 제가 솔직히 제일 좋아하는 골프장의 어떤 시스템이나 아니면 컨디션 종합해 보면은 실은 태국 같은 곳은 없어요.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 쪽에 가면은 이게 차별이 확 나죠. 고급 클럽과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클럽의 차이가 너무 크고 또 멤버십이 정확하죠. 근데 어 그렇게 따지면 하-, 이 필리핀에서 골프는 우리 한국에서 친다면은 그냥 당구장 한번 가시는 느낌으로 나오셔도 실은 뭐 충분하지 않으실까? 저는 그런 마음으로 나와요. 뭐 당구장에서도 몇만 원 쓰는 거 그냥 골프 한번 치는데 오만 원 정도야 그냥 편히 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나오고 있는데, 여섯 번째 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쪽 해저드로 제가 공이 들어갔어요. 원 벌타 먹고 드랍 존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카트 길이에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한 이 정도의, 이 정도 area에 떨어지는데, 한번 치면은 공을 잘 친 날 그럼 한 다섯 개 정도 공을 잊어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안 맞는다, 페어웨이가 좁기 때문에 어쩔 때는 한 열 개 이상도 실은 잊어먹습니다. 하지만은 뭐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치는 거니까 부담은 안 되고요. 골프공은 여기 로스포를 팔아요. 새 공으로 하면은 뭐 가격 때문에 안 되고.
제가 장점도 되게 많지만 단점도 상당히 많은 골프 클럽이에요. 어, 여기 벙커에 빠지면은 저는 드랍을 해요. 나 혼자 치거나 아니면 여기 지인분들하고 쳐도 벙커에 빠지면은 양해를 구하고 솔직히 잔, 이 잔디로 드랍을 합니다. 백, 백 잔디로. 이유는 되게 놀라실 겁니다. 모래가 아니에요. 헤드도 다 망가질 뿐더러 엎어치지를 못한다는 거죠. 여기가 벙커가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치신다, 미리 inform을 좀 드리겠습니다만은 벙커에 공이 들어가면은 드랍을 하셔가지고 잔디에서 어프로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망가져요. 백 퍼센트 망가지기도 하고 공이 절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또 단점이에요. 아, 세다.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우리 한국 한여름보다는 좀 나아요. 어, 그 이유가 공기가 좀 조금 차다고 그래야 되나? 산바람이라. 동남아시아니까 너무 더워. 야, 이거 못 쳐. 뭐, 뭐 쓰러지겠네. 이런 느낌은 하나도 안 받아요. 그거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파쓰리에 왔는데, 음, 어, 오셔가지고 뭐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말씀드리겠고, 필리핀의 클럽의 특성인데요. 저렇게 인부들이 되게 많아요. 인부들이 좀 많은 이유가, 뭐 여기는 공사에서도 많지만은 관리하는 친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골프장을 가던. 또 이유가 인건비가 좀 싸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아니면 지역사회에 골프장을 지-, 건설할 때 그 여기 이제 바랑가이라고 있거든요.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동사무소인데, 그걸 뭐 협력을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뭐 그만큼 취업을 시킨다, 뭐 그런 얘기도 좀 들어봤습니다. 스텝이 많다는 것도 한국의 골프장하고 조금 틀린 문화이기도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벙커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여기서 벙커샷을 안 하셔야 됩니다. 하시면은 헤드도 망가질 뿐더러 절대 자기가 원하는 데를 못 들어가요. 한번 가보실게요. 저도 벙커샷을 좀 하고 싶어요. 기술도 늘고 뭐 요령도 늘 텐데 이 정도 수준이다 보니까 룰대로라면 당연히 쳐야죠. 룰대로라면은. 이거 봐. 어, 웬만하면은 이렇게 저도 이렇게 안쪽으로 쓸어치는데 무서워서 무서워서 이렇게 못 쳐요.
제가 이 모습, 그 다음에 제가 칠 때 저도 구십 타 중반밖에 못 치는 사람이지만 이런 얘기를 마-, 왜 말씀 자꾸 드리냐, 만약에 치신 분이 있다면은 제 영상을 보고 많이 도움이 되실까라는 생각에 제가 유치하고 건방지게 제가 골프 치는 모습을 녹화 찍어 드리는 겁니다. 제 골프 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마음은 없어요. 왜? 저는 뭐 잘 못 치니까. 어. 아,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골프, 동남아에서 골프 치신 분들은 제 말씀을 다 알 거예요. 일 인 일 캐리가 편합니다. 확실히 일 인 일 캐리만큼 편한 건 없어요. 이 친구들이 나만을 위해서 어, 어드레스를 해주니까 골프 칠 때는 정말 좋아요. 솔직히. 어, 한국에서 제가 골프를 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골프 막 치는 순간에 그런 생각도 중간중간에 합니다. 다 짧네. 어, 이제 두 홀 남았어요. 두 홀 남았는데 파, 파포하고 파파이브, 마지막이 나인홀이 파파이브인데 그거 치면은 다시 왔던 지금까지 했던 코스를 똑같이 한 바퀴 더 도는 겁니다. 이제 여덟 번째 홀 파포입니다. 완전히 이제 허공에다가 쳐야죠. 물론 그린은 다 보여요. 영상이 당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린이 조금 이렇게 평지가 아니고 이쪽으로 내리막이거든요. 센터에다가 정교하게 치셔도 해저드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진짜 많이 그런 경우를 많이 당했는데, 우측으로 쳐야 그나마 중간에 걸리든지 저 끝에 걸리든지. 저기 나무에 보이시면은 흙으로 건물집 만들어 놨거든요. 저기 왜 그러냐면은 하도 절로 공이 나가, 나가니까 잘 쳐서도 일부러 한 거고요. 카터 길로 조금 당겨서만 치시면은 그렇게 뭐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 아까도 저 위에서 보셨겠지만은 여기 뚝이 지금 흙으로 만든 이 뚝이 낮은 뚝이 아니에요. 반 정도 이렇게 뚝을 쌓는데 불구하고 거의 그린에 맞아 가지고 나가는데, 이유는 두 가지예요. 가파른 거 하나, 잔디가 딱딱하다, 잔디가 안 좋으니까 이게 튕기는 게 탕 튕기면서 스핀 먹어 가지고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의 가쪽으로 때리셔야 돼요. 가쪽으로.
아이, 또 지렁이 타법이 나오네요. 잘 갔어요. 뭐 어떻게든 저렇게든 그린 쪽으로만 가면 되는 거니까. 오, 잘 올렸어, 잘 올렸어. 오, 잘 올렸어. 보기. 여기도 팔 번 홀하고 똑같은 코스인데 단지 여기가 나인 홀 마지막 홀이고 파파이브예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벙커 있는데 거기까지 공을 갈 수만 있다면은 정말 좋은 코스인데 저기까지가 대략 이백팔십 야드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저는 못 나가요, 저기까지. 팔 번하고 똑같이 또 이쪽으로 내리막이, 또 이 안쪽으로 당겨 드라이브를 치셔야 돼요. 페어웨이가 정말 좁습니다. 나인 홀에서 제가 드라이브 세 번 때렸어요. 세 번. 하나는 너무 당겨 가지고 벽 맞고 가는 이쪽 다, 그 절벽을 맞고 나오긴 나왔는데 욕심이 조금 났고, 솔직히 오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올 때 차가 두 대 서 있었거든요. 오늘 이 골프장에 게스트가 저 한 명을 포함한 네 명 이상 될까? 다섯 명, 여섯 명? 한, 아까 카트를 봤는데 두 분이 치시는 거 하나하고 카트 하나가 지나간 거 보니까는 저를 포함해서 네 명, 세 팀이 골프를 좀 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넉넉하게 필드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고요. 해저드 벌타 하나 먹고 저 앞에 그린으로 한번 때릴 거고요. 저기 저 디펜더 한번 찍어 줄래요? 어, 팔 번 홀하고 거의 비슷한 분위기예요. 지금 우리 캐디가 이렇게 서 있는데, 어, 내 쪽에, 내 쪽에. 이 친구가 일 미터 오십오 정도의 키인데 이 친구 허리 이상 와요 지금. 그런데도 중간에 떨어지면은 밖으로 해저드 <laughs> 밖으로 나갑니다. 어, 그거 진짜 여기에서는 정말 정교한 샷이 필요하다는 거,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여기서 칠 때 아쉬움이 해저드도 안 나갈 거 해저드 나가서 벌타를 먹는 거, 드라이브를 칠 때 좀 힘이 들어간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계속 좀 연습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거꾸로 구십 타 이상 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오시는 거 괜찮다고 봐요. 아, 또 지렁이네.
어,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 티 박스 쪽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완전 이렇게 꺾어져 들어오는 홀이라는 것도 보실 거고요. 마지막 롱퍼트 한번 멋있게 시켜보려고 했는데, 자, 자, 이제 나인홀 다 마쳤습니다. 한번 나인홀 마쳤으니까 좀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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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아, 오.